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못에 봄 단장 한번 해봅니다. 푸들 때문에 연뿌리가 전부 다 얽혀갖고 작년에는 연이 꽃도 하나도 안 피고 연이 또 엉망이어서 지금 연못을 갖다가 다 파디비었습니다. 다 파니까 얼마나 푸들이 뿌리를 꽉 차고 있는지 푸들이 더 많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. 자, 보세요. 저만 전부 저거 캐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연이, 아유, 연뿌리 이거 한번 보세요. 아우, 막 그렇게 굵었던 연뿌리가 푸들한테 치여갖고 이렇게 가늘어져 갖고 이거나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뜨문뜨문 심어도 땅이 방해가 안 되면은 연이 잘 자라거든요. 저작년에는 연꽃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, 푸들이 이게 어떻게 해서 들어갔는지, 아유, 연못을 완전 꽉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.
이게 푸들 뿌리입니다. 한번 보세요. 아우, 대단하죠? 다 심었습니다. 이게 연못입니다. 다음 영상 때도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